안녕하세요. 다산위드경매 강건호입니다. 오늘은 진주시 평거동의 상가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물건은 총 4층으로 된 건물이고 건축물 대장상 1층은 제1종 근생으로서 휴게음식점으로 허가를 받았고 현재 카페, 편의점, 복권 판매점으로 영업 중에 있습니다. 건축물 대장상의 2층과 3층은 제2종 근린생활시설이고 용도는 학원으로 되어 있지만 현재는 일반 음식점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별 문제는 없습니다. 3층의 용도는 현재 건설회사 사무소로 사용을 하고 있고 4층의 용도는 단독주택입니다. 조금 이따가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주인 세대가 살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물건은 평거동의 외곽지역으로 진양호 바로 아래에 위치하고 있고 주위에는 경해여중, 경해여고와 선명여고가 있습니다. 그리고 경해여고 주변에는 2층으로 된 상가주택 단지가 형성이 되어 있고 1.2km 정도의 평거4지구 근린공원과 근린상가, 약 3km 정도의 평거동 중심 상업지가 있습니다. 물건의 용도상 상업지역으로는 아주 좋아 보이는 위치는 아니지만 나동 방향, 또 평거동과 시내 방향으로 진입하는 삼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서 나쁘다고 할 수도 없는 위치로 보입니다. 오늘 물건의 연식은 7년차, 건물의 컨디션은 좋은 상태로 보이고 외관상 특별한 하자는 보이지 않는 물건입니다. 오늘 영상에도 건물 주변을 둘러봤으니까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물건은 2차보다 3차에 입찰해야 수익이 있을 것으로 보이고 토지 건물의 평가 금액에 비해 수익률이 높지 않아 보이는데 자세한 사항은 매수 의뢰를 해주시면 자세하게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토지의 감정가는 18억 5,220만원, 평당 462만원에 감정이 되었고 건물의 감정금액은 11억 839만원으로 평당 382만원에 감정이 되었습니다. 자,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을 보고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지금 여기에 진하게 보이는 이 부분이 오늘의 우리 물건지이고 여기에 건물이 이렇게 앉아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여기 빨간색 부분, 진하게 보이는 이 부분은 지금 요 건물 앞에 보이는 주차가 되어 있는 그런 부분인데, 이 주차되어 있는 부분은 지금 이성모씨로 소유가 되어 있는 그런 현황입니다. 즉 개인 소유로 되어 있는 그런 부분이고 지목은 도로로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반드시 입찰하기 전에 한번 확인을 하고 입찰을 해야 될 것으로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자, 여기가 지금 보시는 이 부분이 오늘의 물건지입니다. 왼쪽으로 진양호 바로 아래쪽에 위치를 하고 있고, 위쪽으로 보면 경해여고, 선명여고, 경해여중이 있습니다. 경해여중 뒤쪽으로 보면 이쪽 부분이 근린상가 지역이고, 여기 보이는 초록색 이 부분이 평거사지구 근린공원이 되겠습니다. 이 근린공원 위쪽으로 보시면 지금 제가 표시해 보이는 이 부분이 평거사지구 근린상가 지역이고, 오른쪽이 엠코타운, 지금 여기 보이는 이 부분이 평거동 지역의 중심상가 지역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의 위치를 한번 보시면 이 삼거리가 지금 물건지가 있는 곳이 여기 삼거리인데, 삼거리에서 위쪽으로 가시면 진양호 공원으로 가는 길이고, 오른쪽으로 가시면 시내로 들어가는 방향, 그리고 왼쪽으로 보시면 이쪽에 진양호 호수 옆을 타고 이렇게 나오면 나동 방향이 되겠습니다. 물건의 기본 정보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소재지는 진주시 평거동 660-28번지입니다. 물건 종별은 근린주택, 토지 면적은 400평, 건물 면적은 295.98평입니다. 감정가는 29억 7,531만 5천원이고 지금 현재 최저가는 80%인 23억 8,025만 2천원입니다. 매각기일은 2024년 3월 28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앞에 제가 설명을 해드렸지만 2차보다는 3차를 노려봐야 되지 않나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자, 건축물 대장도 잠시 한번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자, 위반 건축물에 대한 내용은 없고 1층은 철근 콘크리트 1종 근린생활시설 휴게음식점으로 되어 있고 2층은 2종 근린생활시설 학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3층은 2종 근린생활시설 사무소로 되어 있고 4층은 단독주택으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259.78평방미터, 1, 2, 3층이 259.78평방미터이고 4층이 177.5평방미터입니다. 사용승인일은 2016년 12월 14일입니다. 자, 이번에는 임차인 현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임차인 현황을 보시면 전체적으로 임차인 수는 9명으로 나와 있고 임차보증금 합계는 6억 500으로 되어 있고 월세 합계는 720만원으로 나옵니다. 근데 이 부분은 모두 다 믿을 거는 못되고 중간에 한번 확인이 꼭 필요한 사항입니다. 보시면 강경호 씨는 여기에 지금 임차인이 아닌 것으로 제가 확인을 했고, 나머지 부분, 지금 여기 재운정씨와 홍성빈씨 같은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중복되어 있는 그런 현황으로 보이는데 확인이 한번 필요해 보이고, 지금 홍성빈씨 같은 경우에는 전세권 등기자로 전세권 설정이 되어 있는 그런 현황이기 때문에 요 두 분이 한 명인지 두 명인지는 확인이 필요해 보이는데, 현황은 한 사람만 임대를 주고 있기 때문에 저 생각은 한 사람으로 보이지만 확인이 조금 필요해 보이는 그런 상황이고, 지금 정성권 씨 같은 경우에는 보증금 7천에 월 150만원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혹시나 배당을 못 받아가면 대항력이 있기 때문에 인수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자, 등기부 현황을 한번 보시면 2016년 12월 26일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 등기입니다. 이후에 인수할 사항은 없어 보이고, 진주축협에서 청구 금액이 16억 3,057만 6,877원으로 임의경매 신청을 했는데, 지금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대출금이 15억 7천만 원으로 제가 계산을 한번 해보니까 15억 7천만 원으로 대충 계산이 돼 보입니다. 그 추가 금액은 이자가 붙은 금액이기 때문에 참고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전세권자 홍성빈 씨 같은 경우에는 존속기간이 2024년 10월 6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전세권으로 되어 있는 이 부분은 꼭 한번 확인이 필요해 보이는 현황입니다. 자, 이번에는 그 각 층의 도면을 보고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1층과 2층, 3층은 다 똑같은 현황이고 4층은 주인 세대이기 때문에 별도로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301호를 기준으로 보시면 여기에 엘리베이터가 이만큼 있고, 계단실을 타고 들어오면 이쪽으로 들어와서 전체적인 면적이 사무소 면적이 되겠습니다. 들어가시면 오른쪽으로 남녀 화장실이 두 개 있는 그런 현황입니다. 자, 4층의 도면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쪽으로 보이시는 이 부분이 엘리베이터 부분이고, 여기 현관으로 들어오면 방이 한 개, 두 개, 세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파우더룸이 있고 욕실이 있는 그런 현황이고, 주방과 거실이 있고 왼쪽으로 테라스가 널찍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물건의 시세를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지금 오늘 물건지가 여기거든요. 여기인데 우리 위쪽으로 한번 살펴보면 지금 2020년 11월에 1080만원 평당 금액입니다. 1080만원, 21년 6월에 1143만원, 22년 3월에 795만원, 1671만원, 2200만원, 1490만원. 이 위치를 한번 보시면 이 큰 도로를 중심으로 큰 도로변 중심에 있는 이런 부분들은 1670만원이나 2200만원, 또 1500만원 정도 이렇게 금액이 가고, 안쪽에 있는 부분, 큰 도로 아닌 이쪽 그 단지 내에 있는 이런 부분들은 1080만원, 1100만원, 대략적으로 한 1000만원대는 넘어가는 것 같고, 이 부분은 조금 규모나 다른 시설에 비해서 조금 작아 보이는 현황인데 이 부분은 한 795만원, 800만원대, 이 부분도 800만원대, 위치에 따라서 조금씩 가격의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평거사지구 근린공원을 중심으로 한번 보면 이쪽 부분은 여기 아파트 단지나 또 이쪽 주거지역에 가깝기 때문에 상당히 인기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보면 2021년 5월에 2236만원, 21년 7월에 1634만원, 21년 2월에 1756만원, 대체적으로 시세가 1600, 700에서 2000만원 정도 가는 그런 시세로 보입니다. 오늘 물건은 금액대가 높은 금액이기 때문에 자금 계획을 잘 세워서 입찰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조금 더 확인이 필요해 보이는 사항이 몇 가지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4층은 주인 세대가 거주하고 1, 2, 3층에 보증금과 대출 계획을 잘 세운다면 그다지 어렵지 않은 투자 물건으로 예상이 됩니다. 현재 입주자를 기준으로 월 수입 550에서 720만원 정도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입찰가에 따라 수익률이 달라질 수 있으니까 철저한 분석이 요구되는 사항입니다. 매수 입찰 대리를 원하시면 최소 일주일에서 10일 정도 전에 연락을 주시면 좀 더 꼼꼼히 파악해서 입찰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다산경매는 물건 분석, 권리 분석, 명도까지 한 번에 진행해 드리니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